오월 이십칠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으로 정의와 공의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어떤 것일까요? 이건 정말 잘 알아야 됩니다. 어떠한 정의와 공의이길래 그걸 지켜 행함으로써 구원을 받거나 버림을 받는 걸까요? 하나님의 정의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시키는 것이 정의고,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아 그 결과를 책임지는 결과론적인 게 공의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를 짓게 되면 그 죄값으로 지옥에 떨어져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이 공의이고, 공의를 범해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죄에서 돌이켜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주를 의지하여 의롭게 살려고 애를 쓰게 되면 영벌에서 벗어나 영생을 얻게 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구 절 이십 절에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해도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그런즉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 쇠퇴케 하니 어찌 능히 살겠냐고 하는 게 바로 공의입니다. 떠나, 떠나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근데 에스겔 삼십삼 장 십삼 절 이하에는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의로우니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근데 그, 그 공의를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그런가 하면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넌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런데 그가 돌이켜 자기 죄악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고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윤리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는 이게 정의입니다. 이해가 가시죠? 공의는 율법이고 정의는 은혜입니다. 율법을 어기면 죄값을 담당하게 돼가지고 영원히 죽는 그게 공의이고, 공의에 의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에 따라 죄를 회개하고 이제부터는 주의 말씀을 순종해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면 이전의 죄는 기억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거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정의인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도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말씀하는 것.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건 공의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렇게 되면 산다. 이게 정의입니다.
만약에 그리스도교 신학 중에서 이 공의와 정의의 개념을 빼버리면 그리스도교는 무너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를 짓지 않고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죄가 사해질 수 없으니까 어떠한 구원의 방법도 없는 완전한 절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삶은 곧 죽음이요, 죽음은 곧 지옥인 셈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회개함으로 죄 씻음을 받고 그 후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받도록 스스로 행하며 살아간다면 이전의 죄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아니하실 것이고, 이후로 설사 죄를 짓는다고 해도 고의로 죄를 짓는 게 아니라면 그것조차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 죽으신 대속 제물의 값으로 죄값을 선지불한 것으로 여겨가지고 우리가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된다는 거예요. 이사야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렇다면 와라. 우리가 서로 변론해보자. 너희가 죄가 주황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을 것이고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씻고 깨끗하게 해서 회개함으로 해가지고 악한 행실을 버리면 그게 바로 정의를 구하는 것이다. 은혜를 깨닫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바로 알고 그걸 지켜서 하면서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과 그로 인한 감사를 가지고 사는 겁니다. 한 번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십팔 절 이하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제대로 알고 그러므로 공의를 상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회개하고 주의 말씀을 이렇게 행하는 그 삶을 살게 되면 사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죄인임을 철저히 깨닫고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주의 대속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의지하여 죄책을 벗어버리고 기꺼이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누리신 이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